요한복음 11장 <clears throat> 17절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그 사람이 죽은 지 나흘이 지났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참 그렇게 기다리던 예수님은 이틀을 그 소식을 들은 현장에 더 유하시고 오리나 되는 길을 이제 오심으로 인해서 시간이 많이 흘렀죠. 자기 오빠가 병들어 죽어갈 때 예수님이 옆에 계셨더라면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참 이 마르다의 입장에서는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예수님만 옆에 계셨으면 자기 오라비가 안 죽었을 텐데 예수님이 왜 이렇게 늦게 오셨습니까? 어떤 그러한 마음의 표현이 여기에 들어있다고 보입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나사로가 <clears throat> 그런 막 죽었거나 혹은 죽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 옆에 있었다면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도 그렇고 죽은 이후에 4일 만에 시체가 썩어가는 그 나사로의 부활을 우리가 이렇게 성경의 기록으로 보고 있지는 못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시간과 때를 위하여 예수님은 타이밍을 맞추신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마르다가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참 이 마르다의 믿음이 굉장한 것 같아요. 나사로가 이미 죽었지만은 그러나 이제라도 죽은 지 벌써 무덤에 있은 지 4일이 다 지났는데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거는 부활을 믿었다는 의미처럼 들려집니다. 굉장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거는 자기도 안다는 거예요. 지금 살려주시면 안 되겠냐는 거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장면으로 봐서는 마르다는 자기의 오라비가 죽어서 무덤에서 사일이 되면서 시체가 썩어가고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기도를 들으시고 자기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진 것처럼 보여집니다. 28절입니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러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수님은 자기 발 앞에 엎드려 우는 마리아와 또 함께 우는 유대인들을 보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clears throat> 예수님도 이제 마리아나 그런 다른 사람들의 슬픔에 그런 공감이 돼서 눈물이 나오신 것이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그런 주의 마음의 깊은 곳에서 그런 눈물을 흘리셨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이에 유대인들이 말하되 보라 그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며 그중 어떤 이는 말하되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이 사람이 그 사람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참 이게 이제 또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또 옥신각신하는 것이죠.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clears throat> 또 이 말을 보면 마르다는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 전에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이렇게 말은 했지만 진짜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잘 이해를 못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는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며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시체가 썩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 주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려고 하시는데 이 마르다는 부정적인 마음으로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온전히 또 안 믿었다고 이렇게 보여져요. 참 이런 것들이 좀 어렵습니다. 어떤 우리 사람들도 예수를 한편에서는 믿는다고 말하는데 마음 한편에서는 또 안 믿어요. 그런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의식에서는 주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무의식적으로 주님을 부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삶에서 부인하는 거예요. 예수를 안 믿는, 예를 들어서 두렵다. 그러면 막 예수를 믿은 사람은 그 두려움을 물리쳐야 되잖아요. 믿음으로. 근데 두려움을 안고 살아요. 기이한 일이죠. 그 주님께서 그 두려움 안에는 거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마귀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제 이 마르다의 이런 반응, 분명히 믿는다고 그랬는데 다시 또 부정적인 말로 답변하고 있는 이제 그러한 모순이 인간 안에 많이 있습니다. 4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께서 한마디 꾸짖으십니다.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아버지께 간구하는 모든 것은 예수님 자신을 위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무리들이 진실로 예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하여 그런 기적을 베풀고 계신 것입니다. 그 무리들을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로 믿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예수님을 믿어야 영생을 얻고 마귀와 죄와 사망의 그런 사슬에서 풀려 자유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이 성경을 읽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런 기적을 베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참, 썩어가던 시체가 그 수의로 이렇게 감싸인 채로 그 돌 무덤 속에서 나온 거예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참, 나사로가 이 죽은 자의 세계 속에서 살아나가지고 또 얼마나 많은 간증을 많이 했을까요? 근데 성경은 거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오늘날 뭐 천국 간증이나 또 그런 간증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이 믿음에 조금 유익은 될 수 있어도 본질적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살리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을 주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본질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것은 주의 생명의 말씀뿐입니다. 이 말씀이 영이요 생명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씀의 세계가 따로 있고 영의 세계가 따로 있고 영의 이제 그렇게 구분해서 이해하는 사람도 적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나 말씀의 세계와 영의 세계가 같은 것입니다. 말씀이 영이에요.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니라. 저와 여러분은 말씀으로 거듭났고 성령으로 거듭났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속사람은 말씀으로 이루어졌고 성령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성령께서 이 성경의 말씀을 감동으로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세계가 따로 있고 영의 세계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말씀의 세계를 깊이 이해한 만큼 영의 세계를 이해하는 것이고 성령 안의 세계를 깊이 이해한 만큼 말씀의 세계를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이 하나랍니다. 기도를 많이 한다는 것은 이 말씀에 대한 묵상이 깊다는 거예요. 영의 세계를 깊이 안다는 것은 말씀을 깊이 안다는 거예요. 주님은 말씀의 하나님이시고 영이십니다. 주는 영이시니. 그래서 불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 나사로가 주의 말씀에 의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나사로가 죽었다가 그 죽은 자의 세계에서 경험하고 체험한 것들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 그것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이 성경은 정말 저와 여러분을 하여금 믿도록 하기 위하여 기록된 것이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기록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다른 사람의 간증이나 이런 것에 취해가지고 마치 그것이 절대적인 것처럼 추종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어리석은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 이 기록된 성경이 최고의 권위고 성령님만이 최고의 권위자인 것입니다. 그 외에 사람들이 하는 모든 생각, 사람들이 경험했던 모든 것들은 참고 자료일 뿐이에요. 약간의 유익이 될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그런 존재의 뿌리가 이 말씀에 있다는 것을 온전히 믿어야 돼요. 말씀을 완전히 의지해야 돼요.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생명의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또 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 부활의 계절이죠. 이 4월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자로서 그 부활이요 생명의 영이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 안에 충만하십니다. 이 육체의 장막 안에 충만할 뿐만 아니라 속사람과 완전히 합하여 한 영이에요. 그러니까 속사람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이 몸의 장막에 모든 영의 세계, 혼의 세계, 물질의 세계를 다스리고 이 온 세상의 육신의 세계, 영의 세계, 물질의 세계를 다스리며 사는 것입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무덤 속에 있는 썩어가는 시체를 향하여 나사로야 나오라 명령하니까 그가 걸어 나오는 거예요. 살아서. 그거는 예수님의 영적인 능력이, 그 생명의 능력이 죽은 자의 세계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통치력이 거기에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 명령하시면 죽은 자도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주께서 말씀하셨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습니다. 이제 내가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라. 사망 안에 있는 자도 예수님이 너 나오라 하면 나오는 것입니다. 부활. 우리는 그러한 주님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령의 권능을 오늘 또 구하고 그 믿음으로 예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이 있는 가정이든지 직장이든지 그 사람과의 만남의 관계든지 그 세계를 평정하십시오. 악한 마귀들을 쫓아내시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